밥이 없어요, 여러분. 다 좋은데 얘는 비싸! 아니, 김밥 한 줄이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안녕하세요, 젤리니 여러분. 어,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 <laughs> 배고파. 점심 메뉴가 고민인 젤리니들 많을 것 같은데요. 매번 도시락 챙기기는 귀찮고 이럴 때 쉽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추천합니다. 바로 김밥! 첫 번째 김밥은 여러분들이 어디서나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바로 이거예요. 오, 호일에 쌓여진. 근데 이런 김밥을 이렇게 돌려서 까서 먹어요. 김밥 천국에서 구입한 야채 김밥 이천오백 원짜리 김밥이라고 해요. 옛날에 이거 한 천 원 하지 않았나? 하, 보니까 내용물 구성이 우엉, 시금치, 당근, 계란, 단무지 딱 이렇게 야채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고소한 김밥 냄새. 하. 자, 그럼 다음 김밥 한번 볼게요. 짠! 오! 이건 직장인들, 학생들이 가장 자주 먹게 되는 바로 편의점 김밥! 크래미 참치 반반 김밥. 편의점 김밥이다 보니까 방금 만든 김밥의 고소한 냄새는 조금 덜한데 참치가 앞에 세 개 있고 세 개는 크래미가 있어서 총 여섯 개로 구성이 된 김밥이네요. 칼로리는 삼백 칼로리라고 해요. 딱 봤을 때 일단 밥의 양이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 김밥은 짠! 제이제이가 최근에 발견한 젤리니에게 추천하고 싶은 김밥입니다. 일단 김밥을 열어볼게요. 오, 고소한 냄새. 제가 이 김밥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짜잔! 밥이 없어요, 여러분. 노란 게 다 계란이야. 요거 반 줄에 일반 김밥 반 줄 요렇게 해서 먹으니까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할 수 있고 포만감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게 참치 묵은지 김밥인데요. 밥이 엄청 조금 들었어. 차이가 굉장히 극명히 나고 있습니다. 남은 거 반은 다시 담아놔요. 이게 한 줄은 오후 저녁쯤 돼서 먹을 거고요. 이게 점심에 먹을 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거부터 먹어볼까요? 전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김밥 원래 좋아해요. 음, 예쁘게 좋아. 음, 참 맛에 좋아 잘 어울려지는 것 같은데 이거 한 줄을 다 먹는다는 가정하에 단백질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계란이 얇은 거로 두 줄 들어가 있는데 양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거 한 줄에 계란 한 개 정도를 추가해서 먹으면 어떨까? 편의점 김밥을 한번 먹어볼 건데 밥이 엄청 많아. 어쩔 수 없는 게 여섯 조각 안에서 포만감을 내야 되다 보니까 음... 이것도 맛있어요. 일단 김밥이 맛이 없기가 힘들잖아. 음, 짭짤한 것 같아. 여기 지금 들어있는 영양 성분을 보니까 탄수화물이 삼십사 그램. 어, 그러면 이거 하나 정도는 한 끼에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백질이 칠 그램, 단백질이 좀 부족하네요. 추가적으로 계란을 좀 먹어주면 좋을 것 같다. 적어도 한 십오 그램 정도까지는 챙겨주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고요. 얘는 계란과 당근 시금치 그리고 크래미가 들어있어요. 아, 근데 되게 커. 입이 벌써 어.
음. 그냥 뭐 밥인지 계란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좋은 건 안 짜요. 이번에는 참치 묵은지. 음. 맛있다. 묵은지에서 나오는 그 짭조름한 맛이 많이 느껴져서 밥은 진짜 거의 없네요. 음. 여기 김밥은 약간 저탄수화물 식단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최적화되어 있지 않나? 맛은 가장 맛있었고요. 포만감도 제일 있을 것 같아요. 계란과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단백질을 추가할 필요는 없고 나머지 두 개는 계란을 조금 추가해서 먹어야 한다라는 부분이 있었고요. 편의점 김밥 같은 경우에 냉장고에 오랫동안 이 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항성 전분이 이 탄수화물 내에 생긴다고 해요. 저항성 전분이 다이어트에 좋고 몸에서 흡수가 많이 되지 않고 배출된다라는 기사를 많이 봤는데 제가 그래서 한때 편의점에서 엄청 많이 사 먹었어요. 이것만 먹으면 난 살이 찌지 않겠지라고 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조금 양을 줄여서 좀 타이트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먹을 때 이 김밥을 이렇게 반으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단백질을 조금 더 넣어주시는 거죠. 닭가슴살 한 조각 아니면 계란으로 두 개 정도 이렇게 넣어서 세 시간 정도에 한 번씩 드시는 거예요. 한 번에 섭취하는 양은 좀 줄이고 빈도를 늘릴 수 있고요. 이렇게 소개를 다 드렸고요. 크고 포만감도 있고 재료도 정말 좋고 막 알차고 다 좋은데 얘는 비싸! 다이어트를 이렇게 하면서 식비가 너무 많이 늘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김밥인데 한 줄 육천 원이야 라고 생각하면 너무 비싸잖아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샐러드도 그렇고 하여튼 다이어트 음식이 다 비싸. 뚱지에 있대. 그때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고기도 많이 먹고 김밥은 세네 줄씩 먹었나? 한 번 먹을 때? 네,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도 식비는 지금이 훨씬 더 많이 들어요. 진짜 많이 안 먹는데 더 많이 들어. 미국에서 저소득층일수록 비만 인구가 굉장히 높대요. 냉동이나 가공이나 이런 밀가루 베이스로 만들어진 음식들 이런 것들은 가격이 점점 싸지고 자연식품들은 점점 가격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식사의 품질을 높이다 보면 식비가 점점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케이크를 한 조각에 육천 원, 팔천 원 주고 먹는 거에 대해서 너무 비싸! 짜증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진 않은데 샐러드를 예를 들어 막 팔천 원 주고 먹어야 돼. 그러면 너무 비싸게 느껴지는 거야. 그냥 풀땡인데. 다이어트 음식들은 짜장면, 떡볶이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야채나 단백질 비중이 많다 보니까 식비가 추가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는 막 이런 얘기 했잖아. 엔겔 지수가 높으면 후진국이라고. 근데 요새 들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엔겔 지수가 높을수록 약간 선진국형? 나를 생각하는 실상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몸이잖아요. 내 몸에 어떤 음식을 채워주냐가 어떻게 보면 삶을 지탱하는 근간이 될 건데, 왜냐하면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걸 제외하고 다른 곳에다가만 돈을 쓰고 여긴 지출하지 않는다 라는 인식 자체가 나중에는 건강을 잃어서 지출하는 비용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요새 들었어요. 너무 식비가 많이 들어서. <laughs> 아니, 김밥 한 줄 육천 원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옛날에 천 원에 먹었었는데. 어.
경제적 상황이 어려우면 뭐 다이어트 할 수 없는 건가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바로 내가 직접 장을 봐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굉장히 많은 비용을 또 절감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다 시키다 보니까 편리는 해졌는데 아무래도 뭐 시장이나 할인마트나 이런 데 가서 직접 장을 보시면 음, 좀 더 저렴하게 조금씩 조금씩 살 수 있다 보니까 주말에 좀 시간을 내서 한 번에 조금 음식을 많이 해두시고 도시락으로 가져나간다면 비용을 좀 많이 줄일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시간도 돈이에요. 어, 이제 다 먹어가요. 여기는 크래미가 요만큼밖에 안 들어있어. 당근 김밥이에요. 음, 다 먹었어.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어, 맛있는 김밥 있으면 꼭꼭 추천해 주시고요. 맛있는 맛집 많이 공유해 주세요. 요새 날씨가 너무 추워. 꼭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제이제이는 다음번에 다양한 컨텐츠를 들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지난번에 촬영하려고 김밥을 샀는데 푸딩이 다 먹어치웠잖아요. 그냥 그 이후로 왜 김밥만 보면은 음!